안녕하십니까. 파셉 목재TV 대표이사 김현승입니다. 오늘은 한옥의 주요 부재인 대들보를 MAMA 건조기로 건조하는 현장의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여기는 목재 건조의 중요성을 알리는 파셉목재TV입니다.
제가 최근에 그 한옥 문화박람회에 참석하고 왔습니다. 2년 전보다는 훨씬 한옥을 짓는 데 대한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건조에 대한 인식은 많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건조의 중요성을 말씀드리고 현재 저희가 강원도 영월 최대의 한옥 호텔에 들어가는 주요 부재를 건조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이 이제 저희들이 이 건조한 목재입니다. 지금 어제하고 그제 건조한 것을 지금 이렇게 이제 보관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랩을 씌워놨습니다. 예, 이거 건조할 때 랩을 씌워서 저희가 건조를 합니다. 이렇게 건조하는 이유는 microwave는 통과하고 그 안에 있는 수분은 통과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렇게 해서 마치 이제 가마솥에 놓고 끓이는 그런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PVC, PE, 그 다음에 실리콘 등 이 목재를 이렇게 도포하는 도포제로 해서 저희가 특허를 지금 받은 기술입니다. 기존의 어떤 증기열이나 복사열로 가지고 건조하는 건 오히려 이 wrapping이 방해가 되죠. 그렇지만 저희 기술로는 이 wrapping이 상당히 좋은 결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질의 목재를 건조할 때 저희가 이렇게 wrapping을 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게 또 그래서 하루 동안 두는 이유는 이 겨울 같은 경우는 실온하고 건조기에서 나왔을 때의 온도차가 한 70도 정도 이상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바로 빼서 이 랩을 벗기게 되면 스트레스를 받아서 목재가 이렇게 갈라지는 게 더 심해지죠. 건조를 이렇게 마친 wrapping은 한 하루 정도 실온하고 같아진 다음에 이 랩을 제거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랩을 오전에 벗긴 목재입니다. 건조하기 전에 이 목재 평균 함수율이 한 40% 정도 됐던 목재입니다. 크기는 지금 24자, 14치, 10치짜리죠. 함수율을 재보겠습니다. 이 40%짜리가 건조하고 나서 바로 빼면 지금 20% 정도, 약 20% 정도 되죠. 그리고 여기 한 2주 정도가 지나면 겉에 이제 나와 있는 물이기 때문에 여기 한 11%에서 12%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내부에 있는 물이 밖으로 다 이제 건조되면서 평균 이제 한 15%, 내부 함수율까지 하면 한 15% 정도에서 17% 정도를 유지하는 목재가 되죠. 목재 이용에 관한 법률에는 19%, 구조목은 19%를 얘기하고 문화재 쪽에서는 한 24%를 얘기하는데, 저희들은 충분하게 그 데이터를 추출해서 해보니까 이 정도는 충분히 더 많이 건조해 주는 것이 좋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최상의 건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조하고 나온 거 보면 여기 가까이서 좀 찍어주시면 여기 이제 옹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 옹이가 한 2mm 정도는 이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근데 실제 이게 튀어나온 게 아니라 여기에 있는 목재가 수축이 되고 옹이는 단단하니까 수축이 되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거든요. 건조가 됐다는 거를 시각적으로도 볼 수 있고, 건조하지 않은 목재로 갖다가 집을 지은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튀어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수축이 돼서 이게 튀어나온 거죠. 그럼 또 깎아야 됩니다. 근데 저희는 이렇게 건조가 된, 마무리된 상태에서 깎게 되면 이게 더 이상 튀어나오지 않죠. 저희 목재를 가지고 건조 의뢰하시는 분들이 간혹 이제 이런 질문합니다. 이거 수피를 다 벗겨야 되나요? 아니면 수피가 있는 것도 괜찮나요? 라고 하는데 저희들은 상관이 없습니다. 이 수피가 있어도 건조를 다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각재목뿐만 아니라 원주목, 둥근 원주목도 저희는 다 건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건조한 지 건조 시간이 10시간 만에 건조가 된 겁니다. 건조된 모습을 잠깐 건조하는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저기 이 파셉 MAMA 건조기인데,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 파셉 이 건조기는 저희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MAMA 8H가 있고 MAMA 6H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크기에 따라서 좀 분리한 건데, 여기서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제품을 처음 보고 신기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독일에서 수입한 거냐, 일본에서 수입한 거냐, 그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 저희 이 파셉 MAMA 장치는 저희 독자적인 기술로 특허가 6개를 저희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특허만. 그래서 자체 기술인 거를 말씀드리고 Made in Korea다. 그래서 나중에 여기다 저희가 태극기를 하나 이렇게 붙일 예정입니다. 저희 순수 기술이고 일본까지 수출한 제품입니다. 자, 여기 와서 보시면 지금 이렇게 지금 저희가 건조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세팅을 해둔 겁니다. 랩을 다 씌웠고요. 지금 이 목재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지금 12자짜리인데 두 덩어리를 저렇게 놨죠. 그래서 24자 같은 경우는 이게 한 번에 다 들어갈 수 있는 그 부재입니다. 우리 한옥의 그 문화재라든가 그런 특수한 것을 빼고는 한옥을 짓는데 100% 목재를 다 소화할 수 있는 크기가 됩니다. 주로 이제 대들보를 가지고 했는데, 요 목재도 10시간을 저희가 건조를 합니다. 10시간을 건조하면 함수율 11%, 12%, 표면 함수율, 그 다음에 심부는 한 15%에서 17% 정도가 나오는 목재로 건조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대들보를 건조를 하지 않고 집을 지을 경우에는 이 목재가 이렇게 틀어지고 여기서 이제 균열이 심하게 갑니다. 그리고 이제 곰팡이도 쓸게 되고, 그 다음에 혹시 모를 이 안에 있는 벌레들이 안에서 이제 활동을 하면서 심한 경우에는 흰개미까지 들어가서 집을 완전히 해체해야 되는 그런 위험한 경우까지 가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현재 이 목재는 북미산 더글라스입니다. 그래서 이제 국내산 육송을 쓰기도 하고 이런 이제 더글라스 쓰기도 하는데, 뭐 서까래라든가 이런 거는 이제 주로 국내산 육송을 많이 쓰는데, 이런 굵은 부재는 국내에서 소나무로 쓰기에는 굉장히 비용이 많죠. 그래서 이제 수입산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한옥을 지을 때 특히 이 대들보는 반드시 건조해 줄 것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걸 건조했을 때 또 미관상으로도 제일 이렇게 보이는 데서 크게 또 갈라지고 균열이 생깁니다. 한옥을 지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이 대들보도 건조 가능하니까 저희들한테 맡겨주시면 저희가 잘하는 겁니다. 그래서 잘 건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파셉 목재TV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